네. 하나님 말씀은 신명기 31장 보겠습니다. 신명기 31장 1절부터 4절까지. 또 모세가 가서 온 이스라엘에게 이 말씀을 전하여 그들에게 이르되 이제 내 나이 120세라 내가 더 이상 출입하지 못하겠고 여호와께서도 내게 이르시기를 너는 이 요단을 건너지 못하리라 하셨느니라. 여호와께서 이미 말씀하신 것 같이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보다 먼저 건너가서 이 민족들을 네 앞에서 멸하시고 네가 그 땅을 차지하게 할 것이며 여호수아는 네 앞에서 건너갈지라. 또한 여호와께서 이미 멸하신 아모리 왕 시혼과 옥과 및 그 땅에 행하신 것과 같이 그들에게도 행하실 것이다. 아멘. 우리 이제 신명기 오늘 31장입니다. 예. 그 신명기를 통해서 이제 그 요단 동편까지 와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께서 새롭게 또 언약하시는 내용들을 우리가 공부하고 있습니다. 그 언약의 내용은 이제 복과 저주라 그랬죠. 복과 저주. 순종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복을 주시고 불순종하면 하나님께서 이제 저주하시겠다는 하나님의 선언입니다. 이것은 반드시 이렇게 되어진다는 얘기죠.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이제 광야를 거쳐가지고 요단 동편까지 와 있는데 이 요단강이 동편 여기 모압 땅 평지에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와 있습니다. 광야 생활을 한 40년 동안 했는데 이 요단강만 건너면은 약속하신 언약의 땅이 가나안 땅이에요. 이게 가나안 땅에 이제 진입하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제 하신 말씀입니다. 너희들 가나안 땅 들어가서 살게 될 때 내가 너희들에게 복도 주고 저주도 너희에게 내가 내릴 것이다. 이건 너희들이 순종하면 내가 복을 줄 것이고 아니면 너희들이 불순종하면은 내가 때린다. 이게 사실 아니죠. 근데 그 신명기 이제 28장부터 우리가 쭉 공부하지만은 그 완전히 조건문 같이 이렇게 명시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희들이 나를 잘 섬기면 들어가도 복을 받을 것이고 나가도 또 복을 받을 것이다. 떡반죽 그릇에 뭐 들에도 복이 이렇게 넘치고 그 다음에 모든 하는 일마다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겠다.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나 너희들이 이방신을 섬길 때는 내가 너희들에게 저주를 내리겠다. 이게 조건이지만 저 조건은 하나님께서 뜻하신 바를 하나님께서 이뤄가실 때 그 과정 속에서 우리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예. 하나님의 뜻은 뭐예요? 너희들 가나안 땅 들어가면 반드시 너희들 복도 또는 저주도 너희들이 받는다. 이게 하나님의 작정된 하나님의 생각이고 그분의 뜻입니다. 이 뜻이 반드시 이루어진다는 얘기죠. 여기 들어가면 어느 날 저주를 받는다는 얘기죠. 예. 근데 이 과정 속에서 이 조건을 제시하는 거죠. 예. 그러면 하나님께서 복을 주시려면 이 조건을 충족시켜야 되잖아요. 그렇죠? 이게 절대적인 조건입니다. 이게 물론 제가 절대적이라고 말은 표현한 게 좀 지나칠지 모르지만은 이 조건을 하나님께서 충족시켜야 되잖아요. 당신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는. 그러니까 복을 주시려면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하여금 어떻게 해요? 순종하게 하셔서. 이거 우리 꼭 명심하자 그랬죠. 예? 그러니까 복을 주시려면은 저들로 하여금 순종하게 하시고 순종함으로 내가 복 주겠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죠. 또 하나님께서 저주하시려면 저들로 하여금 불순종하게 하셔서, 그러니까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분도 하나님이시고 또 그 복을 주시는 분도 하나님이신데 이렇게 조건을 충족시켜 나가시는 분도 역시 하나님이라는 얘기죠. 그래서 우리는 그분을 절대 주권자다 그럽니다. 예. 그분이 다 하신다는 얘기죠. 이거는 신명기서에서 사실 가장 중요한 대목이에요. 근데 이제 문제가 뭐냐면 번역이 잘못됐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신명기서에 그리하면 또는 아니면 예, 만일이라는 단어가 참 많이 나오죠. 만일. 이건 다 조건이잖아요. 오늘 사실 우리 이제 둘째 이렇게 와서 같이 예배를 드리는데 아마 처음 듣는 아마 그런 말씀일지도 몰라요. 우리 해주신 많이 여러분 들었죠? 그쵸, 여기서.
이 복과 이 저주에 대해서 며칠 아마 그래도 간간히 나오면서 아마 들었을 것 같은데, 사실 다시 한번 말씀드릴게요. 예. 이 그리하면이나 이 만일, 이건 번역상 오류입니다. 예. 원어가 잘못됐다는 것이 아니라 성경학자가 번역할 때 이 번역을 잘못했다는 얘기죠. 그래서 이 그리하면은 레만이라 그랬죠. 이게 원어 레만입니다. 이 만일은 힘이라는 단어예요. 근데 이 레만이 번역할 때 그리하면이라는 조건문으로 이 번역이 됐기 때문에 문제가 발생한 거예요. 이거는 조건이 아니라 뭐라 했습니까? 목적이나 아니면 동기를 나타낼 때 쓰는 말입니다. 예, 뭐뭐 하기 위하여 아니면 뭐뭐 하기 때문에, 이것도 마찬가지예요. 뭐뭐 하기 때문에, 이렇게 다시 번역을 해야 된다는 얘기죠. 오늘 말씀 들어가기 전에 제가 노파심에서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예. 그래서 29장 한번 보실래요? 29장 9절. 이거 하나 우리 짚고 넘어갑시다. 29장 9절. 그런즉 너희는 이 언약의 말씀을 지켜 행하라. 말씀을 지켜 행하라. 지켜 행하면, 그리하면 너희가 하는 모든 일이 형통하리라. 이게 지금 잘못된 번역이라는 얘기예요. 이게. 그럼 어떻게 우리가 새롭게 다시 고칠 수 있을까? 어떻게 고치면 좋습니까? 너희들 지켜 행하면 내가 너희들에게 형통한 복을 주겠다가 아니라, 그렇죠? 너희들이 형통함으로, 이렇게 나와야죠. 이제 말씀 지키면서 우리 같이 살자. 예. 형통함으로, 약속대로 하나님께서 가나안 땅 주셨으므로 이제 하나님 말씀 의지하면서 살아가자 이거예요. 쉽게 표현하면은. 예. 그러니까 이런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새롭게 정리를 하겠습니다. 예. 또 하나만 더 볼게요. 30장 17절 18절 보시기 바랍니다. 30장 17절과 18절. 그러나 네가 만일 마음을 돌이켜 듣지 아니하고 유혹을 받아 다른 신들에게 절하고 그를 섬기면, 이방신을 섬기면, 이것도 조건이죠. 어떻게 돼요? 내가 오늘 너희에게 선언하노니 너희가 반드시 망할 것이다. 이방신을 섬기면 너희는 반드시 망한다. 아까 뭐라 그랬어요? 이 만일은 뭐라 그랬습니까? 힘이라는 이 원어인데 그것은 뭐뭐 하기 때문에, 바꿔보세요. 뭐뭐 하기 때문에.
누가 한번 새롭게 한번, 예, 다시 한번 번역해 보세요. 뭐뭐 하기 때문에가 뭡니까? 다른 신을 섬기기 때문에, 예, 너희들 망한다는 얘기죠. 다른 신을 섬기면 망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신을 섬기기 때문에. 언제? 가나안 땅 들어가서. 오늘 본문에 나오죠. 이제 31장 먼저 한번 보겠습니다. 31장, 예. 31장 24절인가 한번 보세요. 31장, 아니 24절이 아니네. 잠시만요. 제가 표시 안 했는데, 제가 지난번에 한번 말씀드렸는데 혹시 누가 표시하신 분 있으면 한번 불러보세요. 너희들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음란히 다른 신을 섬길 것이다. 그런 내용이 있었죠. 못 찾으셨어요? 제가 왜 갑자기 안 보이죠? 아, 31장 16절. 예, 죄송합니다. 31장 16절 보세요. 예. 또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너는 네 조상과 함께 누우려니와 이 백성은 그 땅으로 들어가 음란히 그 땅의 이방신들을 따르며 일어날 것이요 나를 버리고 내가 그들과 맺은 언약을 어길 것이다. 예, 이건 하나님께서 지금 앞으로 그렇게 너희들이 나를 버린다. 확정적인 그 표시잖아요. 그렇죠? 예? 버리게 되면 너희들 내가 친다가 아니라 너희들 반드시 이방에 이제 이방신을 섬기고 나를 버린다. 예. 그럴 때에, 예. 그럴 때에, 예. 내가 너희를 멸하겠다. 예. 그러니까 너희들이 그렇게 그렇게 살면 내가 너희를 멸한다는 것이 아니라 너희들이 그렇게 살게 될 때, 그때 내가 너희를 저주하겠다. 예.
이방신들을 섬길 것은 하나님의 작정된 뜻이고 하나님의 계획 속에 있습니다. 그러니까 저들이 이방 땅에, 저 가나안 땅에 들어가면 반드시 이방신을 갖다 섬깁니다. 예. 왜? 저주하시려고. 그런데 이 말씀 사실 어떻게 보면 충격적으로 들려야 돼요. 예. 충격적으로. 자, 이방신을 섬길 것이 하나님의 작정된 계획이잖아요. 그렇죠? 예. 그러면 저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반드시 하나님을 버려야 된다는 얘기죠. 지금 현재 이 말씀은 모압 땅에서 하는 겁니다. 모압 땅. 예. 근데 저들이 가나안 땅 들어가서 이제 왕국을 설립하죠. 왕국을 건설하고, 그리고 나라가 이제 다윗을 왕조로 해가지고 이스라엘이 창건되는데, 나라가 이제 결국은 솔로몬 이후에 그 아들 때부터 나라가 이렇게 갈라집니다. 마치 지금 우리나라가 남북으로 분단되듯이 이스라엘도 마찬가지죠. 그러니까 북쪽은 이스라엘이라는 국호를 갖고 남쪽은 유다 왕국입니다. 근데 북쪽이 먼저 망하고 남쪽도 한 몇십 년 후에 다시 이제 멸망당하는데, 멸망당할 때 이때 저들이 이방신을 섬긴다는 얘기죠. 물론 그 이전부터 이방신을 섬겼지만, 예. 이 이방신을 섬길 것을 언제 지금 하나님께서 예언하세요? 여기서 예언하시는 거죠. 이 여간은 엄청난 시간입니다. 예. 아까 전도사님 시간에 대해서 말씀하셨는데 이 시간의 격차는 굉장히 오랜 시간이라는 얘기죠. 그나마 1000년? 아마 그 정도. 1000년 후에 되어질 일을 하나님께서 이때 모압 땅에서 지금 예언하시는 거예요. 너희들 반드시 들어가면 이방신 섬긴다. 예. 이게 하나님께서 아까 제가 초대 말씀드렸죠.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하게 하셔서, 불순종하게 하셔서 때린다. 왜? 불순종해서, 저주할 것이 하나님의 계획이니까 이 계획을 하나님께서 실현시키려면은 조건을 충족시켜야 되니까 하나님께서 불순종하게 하셔서 하나님께서 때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이방신을 섬기게 하셔서. 이 말씀이 좀 전에도 제가 말씀드렸지만 우리 사실 충격적으로 들려야 돼요. 충격적으로. 왜 하나님이 그렇게 섭리를 하실까? 예. 우리는 복 받는 건 좋고 매 맞는 건 싫다라는 어떤 그 이분법적인 사고가 있습니다. 근데 우리 사고 자체가 잘못된 거죠. 이 복과 저주는 하나님 당신을 우리에게 드러내시는 하나의 계시의 방편이에요. 복을 통해서도 당신 여호와 되심을 드러내시고 이 저주를 통해서도 하나님 여호와 되심을 드러내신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당신 살아 계시다는 존재와 그리고 나는 약속대로 이뤄가는 하나님 여호와시다. 이걸 드러내시기 위해서 때로는 우리에게 복도 주시고 때로는 저주도 내린다는 얘기죠. 그러니까 저런 과정 속에서 우리가 하나님을 배워가야 됩니다. 아픔과 고통 속에서도 어려움과 시련 속에서도 우리는 하나님을 배워가야 돼요. 하나님께서 때로 우리를 형통케 하시잖아요. 그렇죠? 정말로 부요롭게 풍요하게 하실 때 그때 하나님을 배우지 못하면은 우리는 잘못 사는 거예요. 예. 우리 인생이 의미 없는 잘못된 삶을 우리가 살아가는 거라는 얘기죠. 예. 그러니까 우리는 항상 항상 여호와 하나님 경외하기를 배우는 것이 우리 인생의 목표다. 예. 왜 살아야 될까? 삶의 이유, 살아야 되는 이유, 또는 무엇을 위해서 살 것인지 그 목적은 어디에다 둡니까? 하나님 배우기 위해서. 하나님 배우기 위해서. 하나님 다 배우고 나면 하나님께서 이제 데려가시겠죠. 그렇죠? 그러니까 우리가 호흡이 끝나는, 끊어지는 그 순간까지는 항상 우리 하나님 여호와 되심을 잊어서는 안 돼요. 예. 가장 중요한 거죠. 그동안 배운 말씀 정리하기 위해서 오늘 좀 서론이 길었어요. 서론이 길었는데 오늘 사실 본론 들어가면은 시간이 많이 걸릴 것 같아요. 간단히 간단히 한번 짚어봅시다. 예. 우리 읽은 1절부터 4절 말씀까지 이제 모세가 이제 120세가 됐죠. 예. 그래서 모세는 수안이 다 돼서 이제 하나님 부르시기 직전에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에게 하시는 말씀입니다. 예. 자, 이제 여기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이 있는데 이 가나안 땅을 이제 가서 들어가서 점령하라. 이 땅 들어가서 점령하라. 근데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말고 강하고 담대하게 이 땅을 향해서 진격하라. 그렇게 말씀하시죠, 하나님께서. 예. 그때 모세 나이는 이제 120세입니다. 그럼 120세면 사실 노령이기 때문에 앞에서 진두지휘할 수가 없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모세의 후계자로 하나님께서 누구를 세우십니까? 여호수아.
여호수아가 어디에서 처음에 등장하죠? 여호수아. 이 애굽에서 탈출해가지고 불과 얼마 안 됐을 때 이 가데스 바네아라는 이 지역까지 이스라엘 백성들이 옵니다. 그때 저들이 이제 어딜 가요? 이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정탐을 하는데 12명의 정탐꾼이 가서 이제 거길 정탐한 후에 보고를 하죠. 보니까 이게 너무나도 강하고 강한 민족이기 때문에 우리가 들어가면 다 죽습니다. 그럴 때 두 사람, 여호수아하고 갈렙 두 사람이, 그렇죠? 아니다. 이 땅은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약속해 주신 언약의 땅이다. 그러니 어떻게 하자? 들어가자. 했을 때 수적으로 이제 부족하니까 다수결에 따라가죠. 아마 이 여호수아 갈렙의 의사가 이제 무시가 돼버리죠. 예. 그때 등장한 인물이 여호수아입니다. 근데 하나님은 모세의 후계자로 이 여호수아를 갖다 세우셨어요. 예. 여호수아를. 그래서 이제 앞으로 이제 요단을 건너갈 때는 여호수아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데리고 요단강을 건너게 됩니다. 이미 이제 건너기 직전에 이제 모세는 여기서 마지막 이제 인사를 하겠죠. 예. 그래서 마지막 이제 고별 인사를 하고 그런 이제 사라집니다. 예, 모세는. 예. 근데 모세가 지금 하는 말이에요. 너희들 강하고 담대하라. 강하고 담대하라. 근데 이 요단 동편 땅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미 여긴 차지했죠. 여기가 아모리 사람들이 살고 있는, 아모리 민족이 살고 있는 이 지역인데, 그때 바산왕 옥입니까? 시혼왕, 시혼, 그렇죠? 그리고 바산왕 옥, 시혼왕 누구죠? 이 땅을 어떤 점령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께서 뺏어 주신 거죠. 저들의 능력으로는 이걸 도저히 점령할 수 없는데 하나님께서 뺏어 주셨어요. 이걸 갖다 잊지 말고 기억하라는 얘기죠. 다시 한번 상기시키면서 하나님께서 함께 하셨듯이 이 땅을 우리가 차지할 때도 하나님 함께 하실 것이다. 그러니까 조금 더 두려워하지 말라. 예, 걱정하지 말고 반드시 이 땅에 들어가서 이 땅 주민들을 다 쳐서 멸절시켜라. 하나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자, 우리가 살아가면서 사실 우리도 때로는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렇죠? 걱정도 하고. 왜? 확신이 없기 때문에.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신다는 확신이 없기 때문에. 내가 원하는 내 뜻대로 안 되어질 때 사실 사람들은 스트레스 받습니다. 저도 역시 마찬가지겠죠. 그렇죠? 왜? 하나님 여호와 되심이 이 신앙에 대한 확신이 없기 때문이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확증을 보여준 게 바로 요단 동편 땅이에요. 이 사건입니다. 이 땅을 하나님께서 다 빼어서 주셨듯이 이 땅도 하나님께서 다 빼앗아 주실 것이다. 왜? 내가 너희와 함께 하기 때문에. 나는 너희를 절대로 버리지 않는다. 예. 하나님은 늘 우리 내 안에 계시고 또 우리가 하나님 안에 또 우리가 함께 있잖아요. 그렇죠? 이게 믿어지는 것이 바로 신앙입니다. 예. 우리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라고 생각하다가도 어떤 어려운 문제가 생기면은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거 아니야, 이렇게 또 회의를 느끼잖아요. 그때는 오히려 하나님이 더 나와 가까이 계시다. 예. 당신 품에 나를 지금 품고 계시다. 제가 어느 그 시인의 그 시 하나 한번 소개한 적 있잖아요. 그렇죠? 예. 두 발자국이라는 시. 혜주 씨가 혹시 들어봤어요? 두 발자국. 모래 위에 두 발자국. 제가 그거 한번 설교 중에 한번 한 적이 있는데, 어느 사람이 모래 위를 걸어갈 때 발자국이 두 개의 발자국이 딱 납니다. 두 사람의 발자국이. 예. 그때 보니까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신 거예요. 하나는 내 발자국이고 하나는 하나님의 발자국이에요. 근데 너무나도 힘들고 어려웠을 때, 정말로 절망 속에서 좌절하고 있을 때 그 모래 위에 다시 걸어, 그래 모래 위를 다시 걸었죠. 근데 그때 발자국은 하나밖에 없어요. 하나밖에. 한 사람의 발자국밖에 없다는 얘기죠. 그럼 그 사람이 어떤 생각을 했겠습니까? 아마 하나님이 나를 버리신 게 아닌가. 그렇죠. 그러나 그때 하나님께서 하시는 말씀, 지금 내가 너를 내 품에 품고 있노라. 발자국 하나라는 얘기죠. 어렵고 힘들 때 하나님은 절대 나를 버리신 게 아니에요. 더 나와 가까이 계시다는 걸 우리는 잊어서는 안 됩니다. 이런 확실한 믿음이 생기면 두려움이 있을 수가 없잖아요. 걱정할 이유가 없다는 얘기죠. 아직 무엇이 내 원대로 내 소원대로 안 됐다면 그것은 때가 아직 안 된 거죠. 전도사님 아까 때에 대해서 말씀하셨죠. 예, 때에 대해서. 아직 때가 안 된 거예요. 우리 그런 말 많이 듣습니다. 예. 뭡니까? 뭐는 이루어진다?
예, 꿈은 이루어진다. 예, 많이 듣잖아요. 사실 꿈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꿈이 이루어지는 거에 아니라 무엇이 이루어집니까? 때가 되면 이루어진다. 예, 다시 고칩시다. 예. 꿈이 이루어지는 게 아니에요. 예. 때가 되면 이루어지는, 때가 되면. 아직 이루어지지 않았다면 때가 안 된 거예요. 때가 안 돼요. 아니면 하나님의 뜻이 아니든가. 예. 둘 중에 하나입니다. 예. 이제 때가 됐죠. 예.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광야 생활을 다 마치고 이제 가나안 땅에 들어갈 이제 때가 됐다는 얘기죠. 그때 하나님께서는 너희들 강하고 담대하라. 특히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조금도 걱정하지 말고 두려워하지 말라. 왜? 내가 너와 함께 하니까. 함께. 하나님과 우리는 더불어 사는 겁니다. 하나님과 더불어. 그 마태복음 28장 마지막 절입니까? 20절에 보면은 세상 끝날까지 내가 너와 함께 하리라. 언제까지? 내 생명 끝날 때까지. 하나님은 나와 함께 하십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말씀을 배운다고 하지만은 항상 해이와 갈등 속에 빠져 있습니다. 그 이유가 하나님 여호와 되심을 잊고 있기 때문에, 또 잘 믿어지지 않기 때문에, 내 생각이 앞서고 내 계획을 내가 이루려고 노력하는 애씀 때문에 하나님이 여호와 되심이 우리 삶 속에서 사라지고 있습니다. 이 시간 간절히 소원하고 기도하오니 주님 살아계심과 주님께서 나와 이 시간도 함께 계신다는 그 사실 잊지 않게 하시고, 그것이 우리 삶의 원동력이 되어서 날마다 세상과의 싸움에서 승리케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나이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교통하심이 모인 무리 가운데 함께 계실지어다. 아멘.